우리는 올림픽에 참여를 못하지만 어제부터 올림픽 축구가 시작을 했는데 일본이 파라과이를 상대로 첫 경기부터 5대0 대승을 거뒀습니다. 물론 파라과이가 전반전 25분에 퇴장을 당하면서 파라과이가 스스로 무너지기도 했지만 기본적으로 일본의 경기력이 파라과이를 압도하면서 승리를 거뒀거든요. 그리고 물론 올림픽이 엄청나게 수준이 높은 무대는 아니지만 파라과이도 브라이튼의 엔시소가 나올 만큼 아예 신경을 전혀 안 쓰는 대회는 또 아니거든요. 그런 걸 생각을 하면 일본이 파라과이와의 첫 경기에서 5대0 대승을 거뒀다는 게 아무래도 어느 정도는 의미가 있는 스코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일본의 축구를 보면서 아무래도 우리 대표팀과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일본 대표팀이 이번 대회에 와일드카드가 없습니다. 와일드카드를 원래 데려오려고 했는데 모두 유럽의 소속팀에서 거부를 당해서 이번 대회는 와일드카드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경기에서 나왔던 베스트 11 중에서 이 중앙에 있는 미토 슌슈케 요 선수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10명의 선수가 모두 23세 이하 아시안컵, 그러니까 황선홍 감독이 이끌었던 올림픽 대표팀이 올림픽 진출에 실패했던 바로 그 대회에 나왔던 선수들이 그대로 포함이 됐어요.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 거냐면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그 올림픽 예선을 할 때도 배준호, 뭐 김지수, 이제 이한범, 그리고 양현준 뭐 이런 선수들이 포함이 됐을 때와 안 됐을 때, 그리고 포함이 된다면 올림픽 예선을 더 잘 치를 수가 있고 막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일본은 사실 오랫동안 이 팀이 발을 맞춰오면서 국내파로만으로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팀을 만들어 놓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일본 대표팀의 강점이 늘상 이런 거였죠. 한국 대표팀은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과거에는 박지성 이런 유럽에서 뛰는 매우 훌륭한 성과를 보여주는 선수들이 한두 명씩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전력을 한두 명의 스타 플레이어가 끌어가는 형태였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손흥민이나 김민재 같은 슈퍼스타는 없지만 그래도 그 밑에 급의 선수들은 11명이 모두 다 비슷한 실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시스템 자체가 워낙에 뚜렷하기 때문에 선수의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라 선수 한 명이 빠져도 똑같은 시스템 안에서 선수들이 비슷한 동선과 비슷한 플레이를 가져갈 수 있는 철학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 대표팀이 기술 철학을 이번에 발표를 하면서 A 대표팀부터 연령별 대표팀까지 기술 철학을 하나로 정립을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홍명보 감독이 선임이 될 때도 홍명보 감독 스스로가 본인의 꿈이 A 대표팀부터 연령별 대표팀까지 철학을 한번 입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대표팀 감독 자리를 수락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10년 전, 20년 전부터 비슷한 축구 철학을 어린 시절부터 계속 만들어 오다 보니까 이번에도 올림픽 대표팀의 와일드 카드가 없이, 그리고 유럽에 있는 선수들 없이도, 물론 이제 유럽에 있는 선수들도 몇몇 섞여 있습니다만 이 대표팀이 국내파만으로도 돌아갈 수 있는, 그리고 퀄리티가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경기를 하는 거 보면 A 대표팀이 하는 경기와 23세 이하 대표팀, 올림픽 대표팀이 하는 경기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17세 이하 대표팀이 하는 것도 똑같거든요. 어떤 모습이었냐면 이제 이 장면을 보시면 일본이 4-2-3-1 전형을 쓰는데 좌우 풀백이 아주 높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측면 공격수가 중앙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최전방에 있는 투톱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미드필더 한 명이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3백을 만들고 있죠. 이게 이제 어떤 형태냐면 이임생 이사가 지난번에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면서 이야기를 했던 비대칭 3백 내지는 라볼피아나를 만들면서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는 공간을 잘 찾아낸다 라는 거거든요. 어떤 거냐면 이제 이런 거예요. 상대 수비가 이렇게 수비 라인을 만들고 있을 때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가운데로 들어가 주고요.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도 앞선으로 올라가면서 4명의 공격 숫자가 배치가 됩니다. 그리고 풀백이 높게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수비 입장에서는 좌우 측면으로 끌려나가게 되면 중앙 지역에 일본의 공격 숫자가 많고, 그렇다고 해서 가운데로 그냥 모여들면 좌우 측면에 공간이 넓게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좌우 측면과 중앙을 모두 활용을 하고 있고, 후방에서도 그냥 미드필더 2명이 있는 게 아니라 한 명의 미드필더가 내려가면서 3백을 만들죠. 이렇게 3백을 만들면서 3백에 좌우에 배치되어 있는 요 선수들이 핵심이거든요. 이 두 명의 선수가 넓게 움직이면서 앞쪽에 있는 이 상대의 공격수들이 압박을 하면서 첫 번째 빌드업을 방해해줘야 되는데 두 명의 선수가 넓게 넓게 움직이니까 가운데 있는 선수들이 어느 한쪽을 확실하게 잡은 다음에 압박을 할 수가 없죠. 어설프게 압박을 하다 보면 한쪽이 열리게 되니까 압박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후방에서부터 미드필더 라인까지 볼을 전개하고 미드필더 라인에서도 앞쪽으로 패스를 전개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적인 구조를 일본이 잘 만들어 놓는다고 평가를 받는 게 라볼피아나 및 변형 3백을 사용하면서 공격 전개 형태를 딱 만들기 때문에 좋은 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런 장면이 바로 이런 장면에서 나타나는 거죠. 좌우 풀백을 높게 올리면서 좌우 측면을 넓게 넓게 쓰고 있고, 측면 공격수들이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두 명의 투톱과 함께 네 명의 공격 라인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미드필더 한 명이 내려가면서 그 유명한 라볼피아나처럼 이제 3백을 만들면서 좌우에 있는 선수들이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서도 보시면 파라과이의 이 공격진들이 한쪽을 압박하다가 반대편 공간을 내주는 장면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일본이 반대편으로 패스를 먼저 넘겨주면서 라볼피아나 전형을 아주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3백의 왼쪽에 있는 선수가 볼을 끌고 올라오면서 이 공간을 활용하고 앞쪽으로 패스를 보내줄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도 그냥 패스를 보내주는 게 아니라 앞쪽에 6명 공격 숫자가 이렇게 일렬로 배치가 돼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라볼피아나 전형을 일본만 쓰는 건 아니거든요. 황선홍 감독도 23세 이하 아시안컵 때, 올림픽 예선 때 저런 전형을 썼어요. 아무래도 우리가 공격을 할 때가 많다 보니까 좌우 측면도 높게 올리고 앞쪽에 공격 숫자 많이 배치해서 공격 숫자를 6명까지 늘리는 작업, 이런 거는 황선홍 감독도 하고 홍명보 감독도 합니다. 그런데 일본이 여기서 잘 되어 있는 건 뭐냐면, 황선홍 감독 대표팀 때 답답했던 게 그냥 선수들이 앞쪽에 일렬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 수비가 그냥 한 명 한 명씩 붙어버리면 되게 상대하기가 쉬워지죠. 그래서 이렇게 라볼피아나 전형을 쓸 때 앞쪽에 있는 공격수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움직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선수는 내려오면 어떤 선수는 올라가고, 어떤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가면 어떤 선수는 측면으로 빠지고, 한 명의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오고 있으면 다른 선수는 측면으로 돌아뛰면서 혹은 내려오면서 위치를 굉장히 다양하게 가져가야 상대 수비가 혼란스러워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본의 대표팀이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냐? 일단 3백을 만들면서 왼쪽에 있는 선수가 볼을 끌고 올라왔죠. 그리고 앞쪽에서 여기 있는 선수가 약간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도 애매하게 내려와요. 약간 측면 지역으로 내려오면서 측면에 있는 선수가 수비의 방해를 받고 있었는데 이 선수를 끌어내는 거죠. 끌어내면서 이 공간에서 볼을 잡고 측면에 있던 선수는 그 틈을 활용해서 공간으로 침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내려오면서 볼을 받는 선수가 있고요. 이때 수비수가 애매한 위치로 오니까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때 측면에 있던 선수가 이 모습을 보고 요 공간으로 뛰어가고요. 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갈 때 후방에서 중앙으로 패스, 중앙에서 볼을 받아서 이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패스가 들어가는 아주 좋은 공격 작업을 보여주는 거죠. 상대 수비를 하나하나 무너뜨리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내려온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플레이하면서 뛰어들어가는 풀백에게 스루 패스를 찔러줬고요. 스루 패스를 찔러줬을 때도 재밌는 게 뭐냐면 일단 이 공간이 무너지니까 측면 수비수가 따라가다가 방향을 바꿔서 다시 측면 풀백을 따라가요. 근데 약간 늦다 보니까 중앙 지역에서 도와주러 끌려 나옵니다. 근데 끌려 나오게 되면 가운데 있는 선수가 오히려 이제 자유로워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 다음 장면을 보시면요. 측면이 무너질 때 순간적으로 측면에 있었던 수비수가 미처 못 따라갔고 결국에는 중앙에 있던 선수가 끌려갔어요. 가운데 있는 선수가 비게 되는데 이때도 바로 옆에 있었던 9번 공격수가 앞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면서 다른 수비수 한 명을 또 끌어당깁니다. 그러니까 이 뒤쪽에 약간 빠져있던 선수에게 넓은 공간이 형성이 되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앞쪽에서 공격수가 뛰어들어가면서 수비수를 한 명 방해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cutback이 들어왔을 때 이 앞 공간에서 볼을 받는 선수가 편안하게 볼을 받을 수가 있고요. 편안하게 이 공간에서 볼을 받아서 득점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다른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도 보시면 공격을 전개하는데 5명의 공격 숫자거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근데 여기서 이제 움직임을 보시면 이제 어떤 움직임이 발생을 하느냐, 중앙에 있던 선수가 내려가면서 일단 먼저 볼을 받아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공격수가 뛰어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뛰어 들어가면서 수비를 한 명 끌어당기니까 측면에 있던 선수가 본인이 가운데로 뛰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면서 중앙에 있던 선수가 이번에는 측면으로 돌아뛰고 있어요. 움직임이 모든 선수가 제각각으로 움직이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중앙에 있는 선수가 계속 뛰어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수비수가 중앙에 있는 선수를 한 명 마크를 하고 있어요. 그 순간 측면에 있었던 선수가 가운데로 뛰어들어가고요. 그리고 가운데로 뛰어들어가니까 뒤에 있었던 선수가 측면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면서 수비수 한 명을 측면으로 끌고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도 측면의 선수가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수비수 한 명이 측면으로 끌려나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에서 침투하는 선수에게 공간이 자연스럽게 발생을 하는 거죠. 좌우 측면에서 수비수를 한 명씩 끌고 나가고 있고 중앙에서도 수비를 한 명 붙잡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운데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는 한 명의 선수만 붙어있는, 그리고 한 명의 선수만 물리치면 결정적인 찬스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으로 일단 패스가 들어가고요. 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스루 패스가 들어가면서 완벽한 찬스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뛰어들어가는 선수가 스피드가 빨라서 따라갔던 수비수가 순간적으로 이 선수를 놓쳤거든요. 그러니까 1대1대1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한 명을 놓치면서 수비가 무너지는 이런 장면이 나왔었죠. 다른 각도에서 보면 이런 장면입니다. 수비수 한 명을 측면에서, 그리고 반대편 측면에서, 그리고 중앙에서 한 명씩 붙잡고 있다 보니까 뛰어들어가는 선수는 이제 1대1 상황, 여기서 스피드가 빠른 일본 공격수가 파라과이의 수비수를 이겨내고 여기서 1대1 상황에서 이겨냈기 때문에 결정적인 슈팅까지 가져가는 모습. 이런 장면들을 보면 일본이 얼마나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이런 과정들을 고민을 많이 해오고 상대 수비를 끌어내는 패턴에 대해서 얼마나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근데 저런 장면들이 일본 23세 이하 대표팀, 올림픽 대표팀만 하는 게 아니라 A 대표팀도 하고요. 20세 이하도 하고 17세 이하도 똑같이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공격 작업을 유럽파가 있을 때나 유럽파가 없을 때나 어떨 때나 정말 다 똑같이 해요. 근데 우리가 지난 17세 이하 월드컵, 그리고 20세 이하 월드컵, 그리고 23세 이하 이제 올림픽 예선, 그리고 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끌었던 아시안컵, 이렇게 우리는 A 대표팀부터 연령별 대표팀까지 보면 스타일이 다 제각각입니다. 변성환 감독의 17세 이하 대표팀은 굉장히 만들어 나가는 걸 잘하는 대표팀이었고, 20세 이하의 김은중 감독의 대표팀은 앞쪽에 있는 이영준과 배준호를 활용해서 역습으로 20세 이하 월드컵을 준비했고, 황선홍 감독이 이끌었던 아시안게임과 올림픽 예선은 황선홍 감독이 약간 이제 뭐 라볼피아나 형태를 좀 쓰면서 직선적인 공격 만들어가는 것보다는 찔러주는 유형으로 경기를 준비를 했고, 클린스만 감독은 약간 황선홍 감독하고 비슷했죠. 앞쪽에 공격 숫자를 많이 배치해놓고 계속 찔러주는 형태로 공격을 진행을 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대표팀이 이번에 기술 철학을 만든 이유 자체가 결국에는 이런 일본이 지금 잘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 기본적으로 연령별 대표팀부터 A 대표팀까지 기술 철학이 확고하게 정립이 되어 있다는 거. 이게 아무래도 당연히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이걸 따라가고 싶기 때문에 이제 기술 철학을 발표한 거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홍명보 감독을 그 역할로 선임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 일단은 과연 홍명보 감독이 우리 국가대표팀이 이야기하는 MIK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모호해요. 이 MIK라는 요 이제 뭐 Made in Korea 요 단어 안에 어떤 축구가 있는지도 아직 되게 불명확합니다. 보도자료로 이제 막 뿌린 그 MIK에 대한 그런 내용들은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거든요. 공격에서 수비로 전환될 때 빠르게 전환하고 모든 선수가 압박하고 모든 선수가 공격으로 뛰어나가고, 그리고 이제 뭐 이임생 위원장이 얘기한 걸 보면 비대칭 3백, 라볼피아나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봤을 때는 일본과 비슷한 축구의 스타일을 추구하는 것 같아요. 약간 미드필더를 한 명 내리면서 변형 3백 만들고 후방에서부터 만들어가면서 앞쪽에 공격 숫자를 많이 배치하고 그러면서 상대 수비가 좀 흔들리게끔 만드는, 그래서 우리가 수비 라인부터 미드필더 라인 그리고 공격 라인까지 볼을 전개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어서 상대 수비를 흔들겠다. 그런데 어쨌든 이러한 것들이 세부적인 측면에서 홍명보 감독이 과연 모든 이 프로젝트를 이끌 수 있는 사람이냐, 그리고 홍명보 감독이 그 비대칭 3백 라볼피아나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한 거에 비추어 봤을 때 그러한 축구를 잘한다고 보기에 어려운 감독이고, 그리고 지금 당장 홍명보 감독의 전술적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코치의 이름으로 나오고 있는 셀라데스 감독도 이렇게 뭐 만들어가는 축구라던가 이런 것을 잘하는 감독이 기본적으로는 아니기 때문에 셀라데스 감독이 스페인 연령별 대표팀을 거칠 때도 엄청나게 막 만들어가는 축구를 잘하는 유형은 아니었거든요. 스페인 감독이라고 해서 만들어가는 걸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 과연 우리의 그 MIK 축구 철학이 일본처럼 모든 연령별 대표팀에 잘 안착할 수 있을지도 우려가 되고, 그리고 이번에 이 올림픽 경기들을 보면 1라운드긴 하지만 되게 이제 그 어쨌든 국가대항전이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게 흘러가는 경기들이 많더라고요. 일본만 해도 이제 파라과이를 5대0으로 이기는 이런 과정들을 보면 아, 일본의 축구가 어쨌든 탄탄하게 성장하고 있구나, 이런 게 이제 느껴지는 건데, 이 올림픽에 한국 대표팀이 참가를 못한다는 거, 일단 이것부터가, 그리고 그 올림픽 대표팀이 참가를 못하는 과정에서 황선홍 감독이 못하는 것은 둘째치고 황선홍 감독이 올림픽 예선에 집중할 수 없도록 우리 대표팀이 임시 감독으로 병행을 시키고, 그리고 그 임시 감독을 병행을 시킨 이유가 클린스만 감독을 자르고 제대로 된 감독을 구하지 못했기 때문에 황선홍 감독을 올림픽 예선을 앞두고 A매치를 하게끔 만든 이러한 이제 우리 축구협회의 구조적인 문제점들, 우리 축구협회가 일을 못한다는 지점들, 이런 것들을 이번 올림픽을 보면서 특히나 가장 이제 우리가 신경이 쓰이는 일본 축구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걸 보면서 더욱더 뼈저리게 좀 느꼈으면 좋겠다.